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주 한인 골퍼들을 위한 예스골프의 케빈입니다.
리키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소개해드릴 채는요, 바로 스릭슨의 ZX5 아이언입니다. 자, 저희가 지금 계속해서 스릭슨 아이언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지난주에 지엑스 세븐 아이언을 소개해드렸는데 지금 굉장히 핫한 아이언이죠. 바로 브룩스 켑카 선수가 사용하고 있어서 굉장히 이렇게 핫해졌는데 이 지엑스 파이브는 그 브룩스 켑카가 사용하는 아이언의 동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정말 생긴 것도 비슷하고 그 상급자 지엑스 세븐 채에 들어가는 어, 많은 기술들이 이제 지엑스 파이브로 들어간 게 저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지엑스 세븐보다 더 향상된 부분이 있다라고 하죠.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인가요?
뭐 볼 스피드겠죠?
네, 볼 스피드.
네.
어, 볼 스피드가 뭐죠?
어, 볼 스피드는 공과 페이스가 임팩트 당시에 어, 그 공에 전달되는 에너지의 양을 뜻하는데요.
음. 어, 어, 그러면 에너지가 더 많이 이렇게 전달이 되면 아무래도 더 거리도 많이 나고 하겠네요.
그렇죠. 네, 에너지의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비거리가 향상된다고 보면 되죠.
음, 그러면 이 지엑스 파이브에는 그 볼 스피드를 향상하는 기술들이 들어간 건가요?
네, 맞습니다.
어떤 것들이 들어가 있나요?
네, 첫 번째로는 어, 이제 에이아이 테크놀로지가 어, 에- 들어간 이제 페이스인데요.
음, 음, 네,
네, 그 뒤쪽에 이제 어, 이런 어, 뭐 thickness 이런 두께 뭐 아니면은 이런 모양으로 해서 최대한 어, 반발력이 좋게끔 만들어지는 디자인이 된 그런 네, 테크놀로지.
음, 네, 음, 음. 아, 페이스 뒷면에.
네, 그렇습니다.
그럼 보이지는 않겠네요, 그렇죠?
보이진 않습니다.
네, 오케이. 그럼 뒷면에는 이 에이아이를 사용한 테크놀로지가 들어갔고 앞면에는 어떠한 테크놀로지가 들어갔나요?
네.
네,
앞면에는 이제 또 스릭슨만의 에스유피 텐이라는 고강도 스틸을 사용한 게 들어갔는데요.
네, 음, 어,
또 고강도 하면은 어, 공과 또 반발력을 위해서 앞면에 실제로 부딪히는 부분에서 굉장히 어, 좀 반발력을 또 추가로 향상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네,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어, 네, 오. 그러면 앞면과 뒷면에 다 볼 스피드를 향상시켜주는 기술이 들어갔다라는 것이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정말 좋은 비거리를 조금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외에 혹시 또 다른 부분들이 좋은 게 있나요?
네, 뭐 지엑스만의 조금 강점이라면 강점인 게 어, 이제 아무래도 그 소프트함이잖아요.
음, 네.
어, 이제 소프트함을 좀 향상시키기 위해서 또 텐 트웬티 어, carbon steel body가 들어갔는데요.
음. 어.
이게 조금 그, 어, 고강도로 이렇게 좀 어, 반발력을 높이면서도 그 타구감이 굉장히 소프트한 거를 네, 느낄 수 있다라고 하는데.
어. 오. 그러면 타구감도 소프트하고 하지만 나가는 볼 스피드는 굉장히 파워풀한, 부드러우면서 파워풀한 채라고 제가 이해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굉장히 그러한 이야기를 들으면 굉장히 정말 어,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지엑스 세븐 편을 혹시 여러분들이 보시면 그 외에도 들어간 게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네.
텅스텐도 들어갔고 또 엔도 포징이고 V 네, 그렇죠.
그렇죠. 그쵸. 그리고 또 V shape. 네.
V-shape의 솔도 들어가고 굉장히 어, 기술이 많이 들어간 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보셨으면 그 리뷰를 통하여서 저희가 치는 것을 통하여서 좀 그러한 부분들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리키 씨 준비되셨나요?
준비됐죠?
네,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엑스 파이브를 처음 쳐보려고 하는데요. 리키 씨, 이제 어드레스 시에 채가 어떤가요?
어드레스 시에 어, 굉장히 야, 얇고 어, 깔끔하고요.
음, 네,
그리고 또 지엑스 세븐을 제가 쳐봤었잖아요.
그쵸.
별로 그렇게 차이가 많이 없어요.
음,
topline도 두께가 굉장히 어, 지엑스 세븐하고 흡사하고 틀린 게 거의 안 느껴질 정도로 어드레스는 되게 편한데요.
네, 그쵸. 네, 이 지엑스 세븐과 지엑스 파이브로도 많은 분들이 블렌딩 세트라고 하죠. 이제 롱 아이언에는 지엑스 파이브를 사용하고 숏 아이언은 지엑스 세븐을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사용하셔도 top line의 입장에 있어서 크게 이렇게 딱 느껴지지 않는 그러한 top line이 있는 것이군요.
네, 그쵸.
네.
블렌드로 굉장히 많이 사용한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한번 쳐볼까요?
네. 오, 좋은데요? 확실히 이 타구음은 좀 굉장히 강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네.
네, 쳤을 때 어떠한 느낌이 좀 드시나요?
어, 확실히 거리가 많이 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좀 가져다 주는 것 같아요.
어, 네.
네, 지엑스 세븐보다 확실히 거리, 볼 스피드가 어, 많이 날 것 같은 어,
네. 음, 오케이. 볼 스피드 지금 백십삼 점 일이 나왔습니다.
백십삼 점 일.
네. 오, 소리는 지엑스 세븐이 조금, 오, 엄청 강한데요? 소리는 이 지엑스 세븐, 오, 그린을 넘기셨어요.
오, 오.
이 지엑스 세븐이 조금 부드러운 이러한 조금 mute된 이런 떡, 떡 이런 사운드였다면 이거는 조금, 음, 뭐라 그러지?
네,
떡인데 좀 벅이랑 같이 있는, 떡과 벅이 같이 있는?
네, 네. 근데 이것, 이것도 아이언이 어, 거리감을 위한, 사실 거리 향상을 위한 아이언인데도 불구하고 어, 소프트함이 좀 있고요.
네. 음, 네.
그리고 그 어, 다른 큰 그런 아이언들 있잖아요.
네.
거리를 많이 늘리기 위해서 그런 거는 좀 많이 딱딱하고 어, 좀 예측 안 되게 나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확실히 그런 감은 없고 좀 더 <clears throat> 좀 더 예민하다?
그쵸. 그쵸. 음. 음.
이러 예민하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네. 아, 이번엔 조금 뒷땅이 나왔지만 그래도 미스 샷 치고는 크게 나쁘지 않고 distance도 많이 잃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지금 어디 맞았나요?
지금 꼭 정말 알고 싶으세요?
<laughs> 아직 정타가 다 안 나오고 있네요.
<laughs> 지금 안쪽으로, 예, 계속해서 안쪽에 맞고 있는데, 근데 방금 두 번째 친 샷이 이, 이쪽에 맞은 거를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많이 간 것 같고, 가운데를 맞추면 아마 볼 스피드가 어마어마하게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말은 곧 가운데 맞춰달라는 얘기죠?
가운데가 안 맞네요.
갑자기 글러브가 <laughs> 생기셨네요.
아, 네. <laughs> 손에서 좀 땀이 나가지고.
<laughs> 네.
네.
긴장되시나 봐요.
아, 그런 건 아닌데. 네, 긴장되는 채가 아닙니다, 이게.
네. 아, 긴장 좀 하시고 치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예.
네.
<laughs> 굉장히 치기 편한 채인데 그립 때문에.
네. 음.
네. 한번 쳐볼게요.
네. 아, 글러브, 글러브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아, 확실히 글러브를 끼고 쳐야 되네요. 여러분, 글러브 굉장히 중요합니다.
<laughs> 네, 어, 이제 이 지엑스 파이브는요, 아, 기본 칠 번 아이언이 로프트 각이 삼십일 도, 그리고 lie angle이 육십이 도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엑스 세븐이 삼십이 도였고 지엑스 파이브가 삼십일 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블렌딩 세트하기도 굉장히 좋고, 또 근데 일 도밖에 차이 나지 않는데 확실히 거리는 지엑스 세븐보다는 더 많이 나가요.
네, 딱 일 도 차이니까. 네. 훨씬 많이 나고요.
예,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볼 스피드가 좋다라는 걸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계속해서 한번 쳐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좀 다시 치면서 말하고 싶은 게, 어, 칠 때 굉장히 편한 느낌이고, 그렇다고 또 너무 그 초급자용 같은 느낌은 전혀 안 들고요.
음. 음.
그리고 다른 거에 비해서 소프트함이 확실히 있어요.
음.
있는데도 볼 스피드가 전혀, 어, 전혀 다른 볼 스피드가 줄지는 않고요.
네. 네.
네.
어.
아, 장갑을 확실히 껴야 되네요.
네, 장갑이 비결이었네요. <laughs> 네, good shot. 한번 임팩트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정타는 계속 안 맞고 있기는 한데
네. 어, 이거 뭐죠?
그거 <laughs> 장갑 안 꼈을 때, 네, 오해, 아, 네, 오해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laughs> 장갑 안 꼈을 때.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어, 너무 좋고요. 어, carry distance가 백육십칠 이렇게 나오시면 볼 스피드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걸 또 볼 수 있고요.
네, 피크는 어떤가요?
Peak height는 삼십이 야드, 삼십일 야드, 오, 삼십삼 야드까지 올라가는 거 보면 사실 삼십일 도 어, 아이언인데도 불구하고 peak height가 저렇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공도 높이 뜨고 굉장히 어, distance도 많이 나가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한 번 더 쳐주시겠어요?
네.
오, good shot. 조금 열려 맞았긴 했지만
네, 좀 살짝 푸시성.
근데 distance 여전히 좋고요. 지금 여기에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볼 스피드가 더 나왔어요. 백십육. 그쵸?
네.
그러한 부분들 보면은 굉장히 좋은 걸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공을 많이 높게 못 뜨, 이렇게 띄우시지 못하시는 분들도 좀 쉽게 띄울 수 있다, 있게, 어, 잘 디자인이 된 것 같고, 특히 이 스릭슨은 이 V-shape 솔이 조금 이렇게 가파르게 내려오시는 사람들은 스릭슨 꼭 한번 고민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음. 네. 음. 음. divot이 많이 파이시는 분들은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divot 내기 자신감이 늘 것 같아요, 이걸 치면은.
<laughs>
<laughs>
아, 조금 땡기셨죠?
아, 살짝 땡겼네요. 네.
그래도 너무나도 좋은, 확실히 많이 나가네. 네, 네, 확실히 많이 나가고, 어, 네.
네, 아, 장난 아닌데요? 왜 이렇게 많이 나가지? 살짝 draw가 나서 많이 나간 것도 있기는 한데,
지금 계속해서 그래도 타점도 많이 올리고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볼 스피드도 consistent하게 나오시고 그런 부분들을 볼 수 있고요.
네.
지금 이 지엑스 파이브와 다른 회사의 채들과 좀 비교할 수 있는 채들이 뭐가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뭐 피 칠구공 아니면 티 이백, 또 미즈노에서는 제이피엑스 구십일 포지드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그쵸. 네, 그리고 새로 나오는 이제 미즈노 프로 이이오도 있고요. 어, 캘러웨이 에이펙스 그리고 피엑스지 젠 포 피 이러한 채들이 조금 이러한 채들을 보고 계시면 이 채가 함께 테스트해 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스릭슨도 꼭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될 채일 것 같아요. 굉장히 타구감도 소프트하면서도 또 볼 스피드가 굉장히 잘 나오고.
네, Good shot. 오케이, 몸이 좀 풀리신 것 같아요, 그죠?
아직 안 풀렸습니다.
아직 안 풀렸나요? <laughs> 네.
<laughs>
어, 풀리면 이게 어마어마하게 나갔는데, 네. 어, 제 생각에 이 정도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데이터를 한번 보면서 보면 제가 저희가 일부러 좀 잘 너무 안 맞은 채, 샷들은 저희가 뺐고요.
네. 네, 장갑 안 낀 샷들.
보시면 네, 장갑 안 낀 채들 굉장히 일관성 있게 나가는 걸 볼 수 있고요.
네.
Launch angle과 백스핀 이러한 것들도 어, 굉장히 이 그린에 들어오는 descent angle이라 그러죠.
네.
이러한 각도들, 그리고 peak height 굉장히 높이 뜨는 걸 볼 수 있어요. 삼십 야드.
네, peak height가 많이 뜨니까 떨어, 떨어지는 앵글도 굉장히 좋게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그 높이 띄우는 게 좀 중요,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말이 아닐까 싶긴 한데.
지금 그쵸. 좀 눈여겨볼 어, 부분은 아무래도 이 부분이에요. 이 백칠십 야드 carry distance로 칠 번 아이언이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는 어, 제가 리키 씨랑 같이 많이 쳐봐서 알지만 칠 번 아이언이 백칠십 야드 carry면 그쵸? 지금 치고 계신 것보단 더 나가 아니죠.
그쵸. 항상 기본으로 그렇게 치죠. 네.
<laughs> 제가, 내가 봐서 하는데 <laughs> 그렇게 어, 나오지 않는데 제가 만약에 어, 리키 씨랑 쳤는데 갑자기 칠 번 아이언을 쳤는데 백칠십 야드가 나온다.
<laughs> 네.
그러면 어 뭐지? 분명히 뭔가 바뀌었다 라고 할 수 있을 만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주위에 같이 치시는 분들을 놀래켜 주시고 싶으시면 바로 네, 지엑스 파이브를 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살짝 욕심이 가는데요. <laughs> 네, 케빈 씨, 이 채는 누구를 위한 채인가요?
네, 저희가 테스트를 하고 또 소개해드린 것 같이 이 채는 참 소급자 분들 중에서도 이제 다음 레벨로 가고 싶으신 분들, 초급자를 내가 졸업했다.
이제 중급채로 가고 싶다. 아까 말씀드린 피칠구공, 뭐 제이피엑스 Forged 이러한 채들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거리도 굉장히 많이 나고 하니까 주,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단조 아이언인 만큼 이제 중급자, 상급자 하면은 아무래도 손맛을 그때부터 따지기 시작하는데 손맛과 또 초급자에 있는 이런 비거리와 관용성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찾으시는 분들이 꼭 지에스 파이브를 한번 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 아까 말했듯이 블렌드를 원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 지엑스 파이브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예스골프샵 닷컴을 방문하셔서 어, 보시고 또, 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한테 또 연락 주시면은 자세하게 상담 드릴 거니까.
네.
네.
네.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웹사이트를 visit해 보시고 또 구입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셔서 계속해서 이런 영상을 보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